아랍에미리트 두바이에서 열린 제이십팔 차 유엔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 코프 이십팔이 지난 십삼 일 막을 내렸습니다. 이번 코프 이십팔은 백구십팔 개 당사국을 포함해 전 세계 국제기구, 시민단체, 기업 등에서 역대 최대인 구만여 명이 참석하는 등 큰 관심 속에서 진행됐습니다. 밤샘 협상을 통해 채택된 아랍에미리트 컨센서스 합의 내용 가운데 화석 연료로부터의 전환 관련 내용이 가장 눈에 띕니다. 당사국이 석탄뿐만 아니라 석유와 천연가스까지 포괄하는 화석연료 전환에 합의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하지만 전환이라는 표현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제이십육 차 당사국 총회에서 논의됐던 석탄의 단계적 퇴출, 합의됐던 단계적 감축보다도 약한 표현입니다. 화석연료에 있어서는 양보를 모르는 산유국의 요구를 수용하면서 수몰 위기에 놓인 작은 섬나라들이 당면한 기후위기 문제를 외면한 결과입니다. 대표적인 산유국이면서 코프 이십팔 의장국이었던 아랍에미리트. 이와 관련된 리스크도 코프 이십팔의 의미를 흐렸습니다. 아흐마드 자비르 의장이 총회 전 한 행사에서 했던 화석연료를 퇴출해야 한다는 과학적 근거는 없다. 이 발언은 총회 기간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이어서 자비르 의장은 총회 폐막 이틀 만에 아부다비 국영석유공사의 최고 경영자로서 화석연료 생산에 대한 대규모 투자 계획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앞으로 칠 년간 천오백억 달러, 한화로 백구십오조를 석유와 가스 생산에 투자한다는 방침입니다. 각종 이해관계로 얼룩진 코프 이십팔에서 한국은 불명예스러운 상을 수상했습니다. 일명 기후악당에게 수여되는 오늘의 화석상 부문에서 한국은 캐나다 앨버타주와 노르웨이에 이어 삼 등에 올랐습니다. 한국 에스케이이엔에스가 호주 바로사 가스전에 참여하며 원주민의 권리를 침해했다는 점과 한국 정부가 운영하는 한국관에서 블루수소 양해각서를 체결한 점 등이 선정 이유로 꼽혔습니다. 코프 이십팔 결과에서 알 수 있듯 한국은 국제사회의 기준에 아직 한참 부족하고 해야 할 과제도 많습니다. 한국 정부는 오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천삼십오 년 국가 감축 목표를, 내년 말까지는 격년 투명성 보고서를 유엔에 제출해야 합니다. 범세계적인 목표와 맥을 같이 하면서 내년에 확정될 제십일 차 전력수급 기본계획, 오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마련될 탄소 배출 기준과 허용량 등에 대한 계획 등 구체적인 청사진을 꾸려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인싸 리서치였습니다.